저는 지금 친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친구가 버스를 타고 오기로 했는데 버스가 지금 살짝 지연이 돼가지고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사실 버스가 어디서 내리는지 정확히 모르겠거든요. 근데 아까 여기서 사람들이 많이 내리길래 일단은 여기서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안 내리면 어떡하지? 오늘은 아마 친구 오면 그냥 숙소 갔다가 대충 밥 먹고 저녁으로는 드디어 엽떡을 해먹을 것 같습니다. 어디 가는 거지? 야, 백채이다. 백채이! 어, 근데 짐이 너무 많아서 내가 갈 수가 없었어. <laughs>
웰컴. 못 입었어.
와, 와, 고생했다 진짜.
거지 같은 버스. 아, 나 지금 궁뎅이 퍼진 것 같아.
<laughs>
여기. 안녕. 약간 여기는 다 웜 톤이야, 도시가.
아, 근데 인정. 나 근데 그래서 너무 좋아. 나는 웜톤이거든.
독일은 완전 쿨 톤이거든.
<laughs> 그니까 약간 그 느낌이 있는 것 같아.
색이 다 진한데.
어. 아, 근데 이거 나무에 이게 뭘까? 진짜 오렌지인가?
어, 야, 그럴 수도 있겠다. 이파리가.
어. 신기하다. 우와. 아이. 크림을 먼저 맛봤어, 너는?
응. 이걸로 퍼먹으려 했는데, 퍼면 크림만 나와.
아.
밑으로 아무리 해도.
슈. 그럼 나도 크림을 먼저 한번 맛볼게. 오! 음.
아, 밑에 거는 그렇게 안 쓰네.
섞어도 되는 건가? 짠.
음, 맛있다.
맛있어?
달달한데?
어, 설탕을 넣었어.
밑에가?
음. 맛있는 게 맛있다.
응, 밑에가 맛있어.
음, 맛있는데?
일 점 칠 유로밖에 안 하길래
그러니까 그건 좋다. 음.
봤는데, 아, 이래서 일 점 칠 유로구나.
우와. 오. 우와. 방 진짜 좋다.
아, 근데 왜 이렇게 좋아?
우와, 진짜 좋다. 오. 와, 근데 이 문도 진짜. 와.
아니, 부엌 짱이다.
우와, 부엌도 너무 좋다. 대박.
식기세척기.
우와.
이거 혹시 냉장고야? 나 그럼 <gasps> 너무 감동적이야.
우와.
이거 냉동고야?
드디어 엽떡을 넣을 수 있게 되었어.
야, 여기다 냉동고 지금 넣어놓자.
어, 그래, 넣어놓자.
와, 나 이렇게 큰 냉장고 완전.
우와, 여기 집 너무 좋다.
나 로망 있어.
우와, 세탁기. 우와. 우와, 청소하는 것도 다 있네.
사진보다 훨씬 좋은데? 아니, 야, 사진보다 훨씬 좋은 건 진짜 처음이다.
그니까 사진보다 더 좋다.
나 이렇게, 나 이렇게 복잡한 구조일 줄 몰라.
여긴가 봐.
맞네?
어, 우리 타는 곳.
뭐, 그, 저걸 해놓은 것 같긴 한데.
자,
Ciao. Sono due.
Sì, sì, due.
Buonasera.
음,
다 그 기업 이름을 붙여서 아시네.
신기하다. 헉, 여기 샜다. 괜찮아. 엄청 딱딱하네. 안 씹혀.
그, 이 빵 부분은 말랑.
음. 어때?
안 뜨거워. 응.
나도 먹어봐도 돼?
맛있어.
우와.
많이 가져와.
You, you want some cheese?
치즈 grazie. 와.
You are, you are both belle signorine.
뭐야?
예쁘다고.
아,
음.
Capito?
응.
Ok.
Thank you.
음. 우와.
음, 리조또 밥이 되게 꼬슬꼬슬하다.
응.
안 익은 그 밥 있잖아.
그건가 보다. 그거 뭐라 그래?
알단테?
Al dente, sì. 음. 너무 맛있는데?
소스가 맛있지?
응.
딱 맛있어. 이거 조개도 먹어. 근데 지금 좀 너무 짜다.
응. 아, 저기 앉자.
아니, 짜다.
또 헉? 문 닫은 거야?
Holy shit.
일곱 시 반까지 한다며. 여 안에 들어가면 있나?
그랬어.
어, 파밀리아 근데 닫은 거 같아.
다른
어, 열, 열은 거 같기도 하고. 단, <gasps> 열었어, 열었어. 다행이다. 어, 깜짝 놀라게 이렇게 안에 들어있대. 어.
아, 이거 빵이다.
어, 어떻게, 아. <laughs> 미세요? <gasps> 야, 김밥도 유부초밥. 와.
아, 미쳐 뭐라.
Oh my god.
라면은
와, 여기 진짜 안 파는 게 없다. 우와.
그리고 김가루.
김가루. 아까 너가 고른 거. 그 맛있다며.
참기름도 뿌리면 맛있는데 참기름은 지금 사면 짐이 되니까 사지 말자 이번엔.
맞아. 그냥 포기하자. 그렇게 좋아?
야, 진짜.
너 매실을 좋아하구나.
나 초록 이거 이 음료를 진짜 좋아해.
요즘에 제로도 나왔어, 왜, 매실.
이게 예전에 결혼식 같은 데 가면 그 타원 위, 그 책상 위에 캔으로 올라가 있던 음료란 말이야.
어. 아, 어. 뭔지 알아. 어, 알아, 알아. 어. 그 테이블보 위에 이렇게 착. 와, 여기 로마 컵도 파네. 헉, 이거 너무 예쁘다. 뭐 먹지? 섞어서 나온다고?
원래는 이렇게 시럽이 이, 이 상태로 나오거든?
아, 이건 아예 섞여서 나온 거야?
근데 그냥 섞여서 오히려 좋아.
근데 나 이게 어떻게 지수일까?
아니, E도 이렇게 쓴 거 보면
어.
S, S, E. 그러니까 G를 안 쓴, 아, 이게 I다. 이게 I, 점 있잖아.
아, 어.
그리고 이게 S.
As you 뭐 대충 그런 건가 봐. <laughs>
몰라, 씨.
완전 핑크색이라서 장난감 그거 같다.
근데 왜 약간 셀카 모드를 못해. 지금 동영상이야?
아, 동영상 켜 있는 거야?
어, 켜져 있어.
인사해.
안녕?
빨리 크림 먹는 거 보여줘.
안 돼, 안 돼. 이렇게 찍고 싶은데 잘 나오는지를 모르겠.
여기, 아, 나오게 보여? 근데
하나 설치해놓고
있어 보자. 이렇게 하면 이상하게 나오지. 약간 아 이렇게 하면 또 안 나, 안 나올 텐데. 나오긴 나올 것 같아.
한번 내가 보고 올게.
어때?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미쳤어? 그 맛이다? 엽떡 맛이다? 헐.
너무 맛있어. 어떡해.
근데 손님 물이 너무 많은데요? 왜 이렇게 많은 건가요?
그냥 먹어.
싫어! 섞여주잖아!
이씨, 이 유럽 일주일차 같으니라고.
없으면 안 되지.
혹시 모르나요?
음!
정말 맛있지?
너무 맛있다! 진짜 맛있다. 아니 사실 그니까 그렇겠다.
야, 너도 맛있는데 나는 어떻겠니? 이런 한국 조미료의 맛.
그리고 나 진짜 걱정 많이 했단 말이야 이게.
아, 살짝.
냉동을 못해서.
음. 근데.
음.